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오늘은 에, 좀 보기가 좀 귀하지요. 일 원짜리, 오 원짜리 육십육 년, 육십칠 년 준 미사용은 안 되고 이제 극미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못 보신, 못 보신 분을 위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에, 처음에 이제 우선 오 원짜리를 보여드릴게요. 오 원짜리. 요것이 육십육 년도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육십육 년도 오 원짜리. 에, 극미품은 되겠습니다. 극미품. 중간은 간다고 생각합니다. 요것이 육십육 년 오 원 거북선 한국은행. 육십육 년이면 벌써 오십사, 오 년이 되다 보니까 예, 크러치가 많이 났습니다. 요것이 이제 육십육 년 첫 해 발행이 된 그러한 오 원 황동 오 원이 되겠습니다. 오 원이. 요것이 발행량이 사백오십만 개가 이제 발행이 됐습니다. 사백오십만 개. 요것이 이제 첫 해 발행 사백오십만 개가 발행된 황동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오 원짜리. 예, 요것은 육십칠 년에 천팔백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육십칠 년 또 발행 오 원짜리를 보고 계십니다. 깨끗합니다. 극미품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극미품. 에, 육 등급 중에서 중간은 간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육십칠 년 천팔백만 개 발행. 그래서 여러분은 뭐 보통 일반인은 아마 보기가 힘들 겁니다. 이게 육십육 년도, 육십칠 년도 그렇습니다. 오 원짜리가 보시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제 영상에 댓글에 그 일 원짜리, 오 원짜리를 좀 보여달라고 그러실래, 그러길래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에, 뭐 몇 번 말씀드리지만 오 원짜리, 일 원짜리는 그 고가가 되다 보니까 중간에 포기를 하고 말았습니다. 수집을.
오십만 개 발행됐습니다. 오십만 개 발행입니다. 오십만 개 발행입니다. 네, 오늘 중점적으로 좀 여러분이 보실 거는 첫 해 발행된 동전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.
요건 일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일 원짜리 육십육 년도 어제 깨끗합니다. 요것도 극미품 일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그 당시엔 황동입니다. 황동. 요것이 황동. 일 원짜리 황동이 되겠습니다. 어떻게 불을 좀 켜볼까? 어떻게 나요. 불 켜니까 꺼야 되겠네. 예, 일 원짜리가 얼마나 발행이 됐는지 한번. 네, 칠백만 개 발행이 됐네요. 칠백만 개. 첫 해에 칠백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네, 요것은 미사용이 에, 십한 오륙만 원 가는 것 본데, 미사용 가격이. 요건 육십육 년도, 요것은 육십칠 년도가 되겠습니다. 육십칠 년도. 깜깜한 것 같으냐, 어떻게 뭐냐. 이건 너무 또 밝고, 빛이 너무 밝으네. 그래서 육십육 년도, 육십칠 년도 오원짜리는 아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육십육 년도가 되겠습니다. 손님에 의해서 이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 일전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야정 보신 분이 일 원짜리 오 원짜리 좀 보여달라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뭐 많은 게 있어야 이제 다 골고루 보여드리는데, 에, 우선 그 여러분이나 저나 저는 갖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보기가 좀 귀합니다. 이게 육십칠 년 일 원짜리, 여기 육십육 년 일 원짜리, 에, 여기 이제 첫해 그 이듬해 요건 이제 육십육 년 오 원짜리가 되겠습니다. 요건 육십칠 년 오 원짜리. 자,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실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